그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. 5살에 아버지를 잃고 16에 학교를 그만뒀죠. 20살이 되기도 전에 직장을 수없이 잃었고 시작하는 일마다 실패했습니다. 20번 넘게 창업에 도전했지만 결과는 언제나 같았어요. 당신은 안 될 거예요. 그런 말을 1000번도 넘게 들었습니다. 그의 닭 요리조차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죠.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완전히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65살. 가진 건 작은 연금 수표 하나와 닭 한 마리. 그걸 들고 다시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그가 만든 그 한 그릇의 치킨은 전 세계 수억 명을 사로잡았고 KFC는 한 사람의 꿈에서 시작됐습니다. 그의 이름은 커널 샌더스. 실패로 가득 찬 삶을 포기로 끝내지 않았던 사람입니다. 혹시 지금 당신도 힘든가요? 그렇다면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. 실패는 포기할 때만 완성이 된다. 포기하지 않으면 당신도 반드시 해낼 수 있다.